뭐 제가 듣기로는 대부분이 이제 다 학생분들이시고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 계시고 또 이쪽 관련된 분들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사님 같은 경우는 또 워낙 설계를 또 오랫동안 하셨던 분이라 어떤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수 있는 간단한 뭐 열전달이란 이제 무엇인가라는 이론적인 부분이랑 그리고 에이팩이 가지고 있는 그 냉각 기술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에이팩은 제로썸이란 브랜드는 솔직히 만들어진 지가 되게 오래됐습니다. 되게 오래됐는데 저희가 리테일 마켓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파는, 직접적으로 판매를 하는 그런 시장 개척은 한 지가 얼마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쪽에 대해서 하기 전에 에이팩에서 어떤 쿨러를 개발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제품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고, 그리고 제로썸에 대해서 뭐 다 아시겠지만 저희 CPU 쿨러 종류, 그리고 VGA 쿨러, 뭐 리테일 팬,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개발할 건지에 대한 로드맵, 그리고 오픈하면 안 되지만 <laughs> 저희가 그 개발을 하는 어떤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되게 이건 뭐 대학생 분들이시고 대부분 공대 나오신, 공대를 다니시고 계신 건가요? 아니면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학고재 공대. 예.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고등학교 때도 이제 많이 배우잖아요. 저희가 많이 듣던 그 뭐 물리 시간에 많이 듣던 뭐 전도 대류 복사, 열 전달하는 그 세 가지 메커니즘에 대해서 아주 이해하기 쉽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냉각 모듈에 쓰는 열 전달은 그 칩에서 나오는 거를 쿨러로 전달을 시키는 전도의 메커니즘과 또 데펴진 쿨러를 그 팬으로 냉각을 시키는 대류의 냉각 메커니즘, 요 두 가지를 쓰고 있고, 뭐 오늘 오전에 이제 공장에 가서 보셨겠지만 저희가 태양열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태양 빛으로부터 받는 그 복사 에너지에 의해서 에너지를 취득하는 열 전달은 이렇게 세 가지 메커니즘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좀 더 뭐 디테일하게 뭐 저항이라는 이런 표시는 다들 이제 아실 거니까 말씀을 드리면, 열도 어떻게 보면 해석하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그 열 저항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정션에서 뭐 copper까지, copper에서 뭐 surface까지, surface에서 에어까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싱크에서 에어까지 이런 식으로 어떤 열 전달 메커니즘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그 코어에 있는 junction temperature에서 이쪽 Heat spreader 쪽에 있는 케이스 쪽으로, 그리고 케이스에서 싱크 쪽으로, 싱크에서 ambient 쪽으로, 이런 식으로 각각의 어떤 열 저항 값을 각각을 이제 구해놓고 요걸 가지고 이제 어떤 퍼포먼스 테스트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기준을 삼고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되면은 너무 좀 강의하는 것 같이 돼서 <laughs> 일단은 요거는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대부분 히트 파이프는 이제 워낙 범용화된 기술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히트 파이프를 가지고 이제 뭐 석사 논문을 써서 에이팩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 히트 파이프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히트 파이프가 개발되게 된 가장 큰 배경은 그 미국이랑 러시아가 그 우주로 로켓을 쏘아 올릴 때 발생하는 그 로켓이 쭉 올라가게 되면은 로켓 가장 헤드 부분이 굉장히 뜨거워지거든요. 왜냐하면 중력의 한 10배에서 11배 되는 속도로 계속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공기 저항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굉장히 뜨거워진 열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spreading을 시키기 위해, 퍼뜨리기 위해서 개발된 열 매체가 히트 파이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돼가지고 실질적으로 한 1950년대부터 나사랑 러시아에서 계속 핑퐁 게임 하면서 개발을 하다가 그게 한 80년대에서 90년대 정도 들어와가지고 어느 정도 좀 상용화 작업이 들어가게 됐고, 실질적으로 거의 2000년대에 다 달아서 CPU 쿨러 쪽에 히트 파이프가 적용이 됩니다. 에이팩 같은 경우는 좀 창피한 얘기지만 그러니까 히트 파이프, 제로썸이라는 브랜드로 히트 파이프 쿨러를 1999년도에 아마 처음 출시를 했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텐데 그때 이제 처참하게 망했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엔 좀 안정화된 성능도 안 나왔고, 물론 제가 입사하기 전이기도 한데 안정화된 성능도 안 나왔고 또 히트 파이프가 너무 생소하고 히트 싱크 가지고 충분히 다 해결할 수 있을 거다라고 했는데 당연히 히트 파이프가 들어가면 비싸잖아요. 가격도 비싸고 해가지고 완전히 처참하게 망했다가 저희가 2003년도에 이제 삼성전자의 히트 파이프 쿨러를 납품을 하면서부터 이제 히트 파이프 쿨러가 이렇게 좀 많이 수면 위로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게 된 계기는 펜티엄 4에서 펜티엄 D로 넘어가는 어떤 프로세스의 발열이 급격하게 확 상승하는 그런 텀에 있어서 히트 파이프 쿨러의 냉각 기술이 굉장히 필요로 됐기 때문에 거의 그때부터 상용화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히트 파이프에 대해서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현장에서 보셨지만 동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파이프는 동관으로 되어 있고 동관 내부에 이 심지라고 하는 wick이라고 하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팩에서 실질적으로 만들 수 있는 wick 구조는 axial groove, 그리고 저희가 어떤 특허를 가지고 있는 woven wire wick, 요렇게 두 가지를 만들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작은 구리 파우더가 이게 소결이라고 해서 이렇게 무슨 수세미 이렇게 구멍 뽕뽕뽕뽕 뚫린 것 같이 sintering 되어 있는 요런 타입은 대부분 다 중국 대만에서 생산을 하고 저희가 오더를 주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이러한 wick이라는 구조가 있고, 요 wick 안에 혹은 이 동관 안에 저희가 작동유체라고 하는 액체를 둡니다. 실질적으로 PC에서 사용되는 작동유체 한 99%는 물이고요. 냉매를 사용해서 R134A를 쓰는 쿨러도 있고 무슨 에탄올을 쓰는 쿨러도 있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물이 퍼포먼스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일단은 다 막습니다. 막고 내부를 완벽하게 진공 상태까지는 뽑을 수 없고요. 그 진공의 단위 중에서 토르라는 단위가 있는데 한 10의 마이너스 3승 토르 정도까지 굉장히 저진공 단위로 진공을 뽑습니다. 그러니까 진공을 뽑는 이유는 이 히트 파이프에서 이 안에 들어간 물을 계속 구동을 시키기 위해서 진공을 뽑는 건데요. 히트 파이프 같은 경우는 히트 파이프를 설명하기 전에 왜 한여름에 이렇게 더울 때 물을 묻히고 얘가 막 증발하면은 굉장히 시원함을 느끼잖아요. 저희가 이제 잠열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어떤 물질이 있을 때 물질이 상변화할 때 들어가는 열량이 굉장히 큽니다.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열을 이렇게 막 전달하는 그 현열보다 증발을 하거나 아니면 응축을 하거나 하면서 발생하는 잠열이 굉장히 큰데 그 잠열을 이용한 기술이 히트 파이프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부를 굉장히 저진공인 low vacuum 상태로 만들어 가지고 낮은 온도에서 물을 빨리 끓게, 그리고 좀 높은 온도에서도 물을 빨리 응축시키게, 이런 식으로 만드는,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제 열이 들어가면은 이 열에 의해서 한 30도밖에 안 되는데도 물이 증발을 해가지고 잠열에 의해서 열을 확 잡아 당겨서 이쪽이 이제 증기 상태가 되고 이쪽이 증기 상태가 되고 이쪽은 아무것도 없는 진공 상태면 당연히 증기압이 발생하기 때문에 빠르게 이송하잖아요. 이송을 해서 이쪽은 상대적으로 차갑기 때문에 빨리 응축해가지고 요 심지라고 불리는 이것 때문에 이거에 의해서 모세관력에 의해서 응축된 물이 다시 증발부로 회귀하는, 이렇게 계속 사이클링이 돌고 있습니다. 히트 파이프의 기본적인 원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걸로 인해서 heat pipe가 작동을 하고, 많은 분들이 heat pipe만 있으면 뭐 열을 막 다 가져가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heat pipe는 열을 전달하는 매체지 얘가 열을 먹는 매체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열 먹는 하마지 않느냐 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단순하게 구리보다 훨씬 빠르게 많은 열량을 전달할 수 있는 열 전달 매체일 뿐이고, 이쪽에 저희가 그러기 때문에 방열핀을 세우고 에어로 불어서 또 따로 열을 빼줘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바로바로 질문을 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제가 웹에서 찾은 겁니다. 그래서 뭐 heat pipe가 실질적으로 뭐 vaporization 해서 vapor가 flow 해가지고 다시 condensing 해서 다시 liquid가 회귀하는 이런 어떤 사이클을 보여주는 좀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넣어봤고요. 일반적으로 heat pipe는 수치로 보면은 한 달에 한 1억 개 가까이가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시장에. 왜냐하면 heat pipe가 쓰이는 게 너무 많고, heat pipe를 major로 만드는 업체가 중국에 약 한 5개 정도의 업체가 있는데, 걔네들이 통상적으로 한 1,000만 개가량, 1,000만 개에서 2천만 개가량 만드는 회사도 있고, 굉장히 많은 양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소비 수요를 따지고 보면은 한 1억 개 정도를 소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heat pipe는 양산을 굉장히 그 1억 개 정도 되는 많은 양을 양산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이 다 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special하게 뒤에도 보시고 오전에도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뭐 vapor chamber라는 게 있고 뭐 plate heat pipe라는 게 있는데, 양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한 1,500원에 만들 수 있는 heat pipe면 그런 거는 막 15,000원, 20,000원까지 굉장히 높은 가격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저희가 사용하는 heat pipe는 이렇게 보시는 동관형으로 되어 있고, 저희가 편의에 의해서 동관형을 구부리거나 아니면 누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형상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보셨을 텐데 이렇게 이제 구동하시는 실질적인 사진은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이쪽이 저희가 말하는 그 vapor chamber라는 거고, 이쪽은 동판입니다. 보시면 얘는 열이 전체적으로 이제 고르게 상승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얘는 열이 실질적으로 입열되는 부분이 이제 어떤 핫스팟이라고 해서 그쪽만 뜨겁고 상대적으로 이쪽은 좀 차가운 열 전달이 좀 더디게 되는 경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이제 뭐 열화상 카메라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퍼포먼스 테스트도 하고, 또 thermocouple을 다 일일이 박아가지고 실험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상용화 기술까지는 완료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다 customize 된 형상입니다. 필요에 의한 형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가의 가격으로 저희가 생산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뭐 두께 같은 경우는 0.18mm까지 만들 수 있고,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삼성전자 종기원 종합기술연구원이라고 있습니다. 종기원 쪽이랑 같이 개발을 해서 한 0.16mm까지도 기술적으로는 어떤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그 MEMS라고 해서 굉장히 MEMS라고 그냥 아시죠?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굉장히 정밀한 가공을 통해서 만드는 건데, 이거의 실질적인 사이즈가 이쪽이 3cm, 1.5cm 밖에 안 되고요. 여기에 MEMS로 이렇게 다 홈을 파서 어떤 CPL이라는 looped heat pipe라고도 하고 CPL이라고도 하는데, 그거를 그냥 소형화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일단 25W까지 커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지경부에서 이제 과제를 맡아서 했는데 상용화 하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냥 만들어 놓고 솔직히 폐기된 기술입니다. 왜냐면 너무 고가라 이거 뭐 하나에 뭐 3만 원씩 받는다고 해서 핸드폰에 3만 원짜리 <laughs> 부품이면 어마어마하게 큰 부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기술 개발을 완료해 놓고 어떻게 지금 보면은 좀 사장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looped heat pipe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관형 히트 파이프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그냥 동관 안에서 액이 갔다가 wick에서 젖어가지고 돌아오고 사이클링이 계속 내부로 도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쪽은 증기가 가고 이쪽은 액체가 가고, 이게 증기관과 액체관이 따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관 자체가 계속 이렇게 순환을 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증기랑 액체랑 기존 방식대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서로 이렇게 교차하면서 생기는 마찰이 생깁니다. 그래서 히트 파이프 효율이 떨어지고 전달할 수 있는 열 전달량이 굉장히 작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열 전달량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뭐 한 130W 이상씩 커버를 할 수 있고요. 또 얘는 중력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증기압이 계속 밀어서 물이 내려가고 또 물이 또 압력을 계속 밀어내면서 증기를 발생을 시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우주 환경에서 쓰는 로켓이 쓸 때, 로켓을 발사할 때 쓰는 히트 파이프 타입은 거의 한 90%가 이렇게 looped heat pipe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러시아의 그 피세프 교수라고 해서 굉장히 좀 유명하신 교수님을 모시고 한 2년 정도 개발을 해가지고요. 상용화 단계까지 만들어졌고, 실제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찾고 있는데 지금 찾지 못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기술 확보만 하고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리퀴드 챔버라고 해서 좀 히트 파이프랑은 기술이 다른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쪽 그냥 동판 위에다 코팅을 하면 100도가 안 되는 온도에서 물이 막 끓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vacuum 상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진공 펌프로 막 계속 뽑아내고 하는 작업이 쉬운 작업은 아니거든요. 그런 작업 없이 그냥 그 물 담아놓은 챔버에 그 발열되는 부위에다가 코팅만 하면 낮은 온도에서 물이 끓는 그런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액체가 요 표면에서 빨리 기화하게 하면서 열을 빨리 뽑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이 비교를 아마 해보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이 이제 코팅이 된 거고, 이쪽은 그냥 코팅이 안 된 그런 상황이에요.